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누워서 유튜브를 보다가 정말 엄청난 영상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그 영상에서 지금 롤토체스의 아이템 복사 버그가 되는 법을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게 빨리 막혀야 된다고. <laughs> 네, 지금 이걸 지금 정말 말도 안 되는 버그거든요. 지금 보여드리겠지만은 지금 빨리 영상이 계속 퍼져 나가면서 이 버그가 빨리 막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뒤집개를 활용해서 다른 종족을 이제 추가시키려고 할 때 이제 그걸 활용해서 지금 버그를 쓰는 건데, 여기도 뒤집개를 넣고 다르킨 특성을 넣게 되면 얘가 이제 100개 돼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복사가 됩니다. 지금 3개, 4개가 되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복사를 해서 유각마를 맞추고 시작할 수 있다는 거. 이런 식으로 지금 복사가 되는 거 정말 어마무지하고 정말 막 진짜 심각한 버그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롤토체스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바루스가 들어갔을 때 이제 다르킨에 넣게 되면 mana가 회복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여눈 특성 때문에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mana를 회복해서 계속 스킬이 나간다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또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영상을 한번 테스트 해보기 전에 이제 암살자 특성으로도 진행을 해봤는데, 암살자 특성도 되는 걸로 보면은 지금 뒤집개 자체에 지금 버그가 있나봐요. 이런 지금 튕겨나오는 현상 때문에 이게 계속 막 나오진 않지만은 그래도 무조건 이렇게 하다 보면 나온다는 거. 결국에는 지금 본섭에서도 현재 가능한 버그고요. 이게 빨리 퍼져나가서 예, 빨리 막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좀 뭐 초반에 좀 악용하는 사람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이거 항복하고 나가고요.